아, 일단 이제 올려놓은 거예요. 아,
백미 플레결쯤이면 롤 섭종 아닐까.
아, 나 진짜 뭔 섭종이야. 아, 딴 거 보여줘? 아, 미포 보여줘? 애쉬 보여줘? 미친 듯한 피지컬 보여줘? 진짜 보, 보면 깜짝 놀라가지고 헐, 오킹님 책상 밑에 누구시죠?
먹는 고수풀 얘기한 거지.
누가 몰래 해주시나요? 이, 이럴 거면서 어짜 진짜 너, 님들 약간 그 약간 그 이중 얼굴이 난 너무 진짜 너무해요.
이즈 필승 가자.
진짜 자신 있구나 비그.
이거는 요, 요네세나 탈리하면 이즈다.
자야로 승리 실시.
음. <laughs> 양호! 괜찮아, 호흡해. 아, 미친 새끼. 에, 성격이 안 좋아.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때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top 왜 그래? 양호.
정보 상대는 네 명이 플레고 형팀엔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야, top 왜 그래? 너 원래 안 그래, 그래. 아니, 안 그랬잖아. 아이씨, 말 꼬였어. 왜 발려놓고 하기 싫대. 나도 그래, 근데, 지면.
어떻게 할 끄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전라인 다 졌네. 큰일 났네.
포탑이
나도 내 팀원이 이럴 줄 몰랐지. 야, 뭐해? 아,
괜찮아, 게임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. 못할 수도 있지.
라고 우리 팀한테 전달함.
아니야, 형은 못하는 게 죄야. 이길 때 야라를 그렇게 하는데.
야, 이거는 어쩔.
더블 킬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...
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비용. 얘 또 누구세요? 아씨. 저, 뭘 보는 거야, 대체.
형 아니면 고대에서.
아!
패배.
아니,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었다. 잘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었음.
백미는 잘못 없어. 승혜건 내 손가락이 잘못된 거야.
<laughs> 아니, 아니야, 우리 둘 다 잘못 없어.
약탈.
어... 자, 만들어 놓고요. 좋아요. 괜찮아요. 호흡해요.
라스리안 온디.
좋아요. 탈진까지 뺐어요.
가엔나
자, 죽어라. 깨비 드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리븐 나이스. 안 죽으면 개 나이스.
적을 처치.
어, 뭐야, 얘 뭐야, 얘 뭐예요?
집중하세요.
죽어. 그렇지. 죽어. 그렇지. 아씨. 아우, 씨.
풀렸나 보네. 좀 친다.
자, 그래서 더블유 뺄게요. 어, 잠깐만요, 타임. 아우, 잡았다, 씨.
그 말 취소.
괜찮아요. 예. 아, 궁은 생각 못했네요. 지송티비.
형 덕분에 도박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. 고마워 형.
야, 너 이거 포박 안 하면 언제 본전 찾으려 그래, 임마.
내 본전 백오십만이여 못 찾아.
아니야, 찾을 수 있어.
집중하세요.
죽었다, 저거.
흔들리지 마라.
안 죽어? 죽었다.
집중하세요.
아, 미포 당연히 해봤지, 요 사람아. 진짜 너무 섭섭하게 말한다, 또. 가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
좋았다. 핑와 두 개씩 사들고 다니는 원딜? 아, 살신 성인이다, 진짜 우리 팀에. 자, 여기 이제 느리게 해주고.
가엔나
자, 여기 딱 해주면서.
흔들리지 마라. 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.
가자, 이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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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엘라사 티리비.
아유, 빼라니까. 자, 레드는 제가 잘 먹고 갑니다. 으. 좆됐다. 살려, 살려. Good. 지송! 전감! 어, 이거는 조금. 아씨. 야, 좆됐다. 대맛이야, 이거. 야, 얘들아, 우리 이거 괜찮냐? 아니, 씨.
제압
흔들리지 마라.
야, 이거 맞냐? 나 없는데?
파괴되었습니다.
제대로 들어갔다. 펜타 수고!
아니 잘했는데 야랄은 좀.
라스리안 온디.
마무리.
어, 어디 갔지?
이 형 방종하고도 보겄네.
형 야라라는 거 리을이응 똑같은데 개웃.
아, 진짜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